안녕하세요. 골프 evangelist 마인드골프입니다. 마인드골프의 품격 있는 시사골프 이야기 제 여섯 번째 샷을 시작합니다. 네, 오늘도 한 주제를 가지고 왔는데요. 그 소셜 네트워크라고 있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예전에 많이 했던 페이스북, 트위터, 그리고 인스타그램 이런 것들이 사람들과 소통하는 그 소셜 네트워크라고 하는데, 어, 인스타그램은 이렇게 사진으로 많이 이야기들을 하고 거기에 또 해시태그라는 거 있죠. 이렇게 샵 해서 뭐 뭐라고 이렇게 쓰는 샵 마인드골프, 샵 골프 뭐 이렇게 마인드골프는 해시태그를 많이 쓰는데요. 그 인스타그램에서 해시태그로 가장 많이 언급된 그 사람들이 가장 많이 가보고 싶어하는 골프장, 그 세계 최고의 골프장이 어딘가를 조사를 해봤다고 합니다. 그 전 세계 골프장이 예전에도 한번 그 설명을 다른 샷에서 드렸는데요. 아마 두 번째 샷인가에서 세 번째 샷인가에서 설명을 드렸던 것 같은데, 전 세계 골프장이 삼만에서 뭐 그 사만 개 사이 정도가 있습니다. 어, 그 전 세계 골프장 중에 사람들이 과연 어느 골프장을 제일 많이 그 세계적인 골프장이라고 이렇게 이야기하는지를 조사한 결과인데, 에, 영국에 있는 골프 서포트 닷컴이 어, 소셜미디어인 방금 전에 얘기했던 인스타그램에 어떤 골프장이 가장 많이 사람들에게 어, 어, 회자되고 언급됐는지를 조사를 했고요. 결론부터 이야기를 드리면 일 등, 이 등이 모두 다 스코틀랜드에 있는 골프장이고요. 어, 스코틀랜드에 있다고 하면 뭐 이미 알고 계신 분들은 아, 거기겠지 라고 얘기하는 것처럼 어, 일 등은 세인트 앤드류스에 있는 올드코스고요. 이 등은 에딘버러 근처에 있는 뮤어필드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 도표로 이 기사에 보면 도표로 이렇게 쭉 정리가 되어 있는데, 어, 일 위는 세인트 앤드류스 올드코스, 이 위는 뮤어필드, 삼 위는 케이프 키드네퍼스, 사 위가 미국에 있는 최근에 그 에이티앤티 그 프로암 대회를 했던 페블비치, 그리고 또 이렇게 쭉 넘어가다 보면 호주에서, 호주에 있는 그 프레지던트 컵을 했던 로열 멜번이 있고요. 어, 팔 위 정도의 그 여러분들 또 많이 아는 사월에 그 마스터즈 영, 그 대회를 여는 오거스타 내셔널이 있습니다. 아, 그리고 십오 위에 그 스코틀랜드에 있는 트럼프 내셔널이 있는데, 트럼프 내셔널은 미국에도 캘리포니아에도 있습니다. 이렇게 십오 위까지 그 인스타그램에 이제 태그된 골프장의 태그 랭킹이 이렇게 보여, 그 정리가 되어 있는데요. 어, 세인트 앤드루스 올드코스가 총 사만 이천백오십구 회, 이 등이 만 삼천인데요. 거의 한 세 배, 세 배 정도, 세 배 조금 더 되는 차이의 격차로 올드코스가 단연 일 등을 했습니다. 올드코스, 일 위를 한 올드코스와 이 위를 한 그 뮤어필드는, 어, 마인드골프가 둘 다 다녀온 골프장입니다.
이 년 전에 세인트 앤드류스에 처음 갔을 때 올드코스도 가봤고 라운드도 해봤고요. 이천십구 년 작년에 또 그 스코틀랜드 갔었는데 그때는 올드코스는 뭐 아쉽게 라운드를 못했고 대신 지금 언급된 이 위인, 이 위인 뮤어필드는 라운드를 했어요. 그 이야기는 조금 이제 하나씩 얘기를 드릴 거고요. 어, 그래서 올드코스부터 이제 그 역사와 뭐 조금 그 비하인드 이야기를 좀 드리면, 올드코스는 천오백 년대에 이제 그 골프 역사에 보면은 그 양치기 소년들이 어떤 뭐 돌이나 짝대기를 가지고 이렇게 해안가 주변에서 했다라는 걸로 이제 그 기록에 그렇게 나와 있어서 스코틀랜드에서 시작했다라는 기원설이 있었다고 얘기 드렸었죠. 예, 거기서 시작을 했는데 실제, 어, 그 공식적인 기록이 이제 천오백오십이 년이라고 여기 써 있네요. 근데 이제 이백오십여 년이 조금 흐른 다음에 천칠백구십칠 년에 세인트 앤드류스, 거기가 시거든요. 시티예요. 세인트 앤드류스 시가 파산을 했대요. 천칠백구십칠 년에 시가 좀 상황이 안 좋았나 봐요. 그래서 파산을 했는데 그 시 소유였던 올드코스는 이제 퍼블릭 골프장이고 그게 시 소유거든요. 그 올드코스에도 이제 위기가 닥친 거죠. 그래서 시의 관리 부실로 이제 개발업자한테 팔렸고 그 지역이 토끼 사육장으로 쓰였다고 합니다. 그 올드코스의 그 넓은 부지가 뭐 토끼들은 뭐 풀 많이 먹으니까 그 잔디들 꽤 많이 먹는 그런 토끼 사육장으로 변했는데, 그 당시에 이제 올드코스의 멤버들, 당시에 이제 일반적인 골프장들은 대부분 다 회원제 골프장들이 많았겠죠. 그래서 거기 멤버들이 이제 프리, 프리메이슨 그 단원들이었는데 법정 다툼을 했나 봐요. 어, 이 땅에 대해서 이제 토끼 사육장을 <laughs> 쓰는 거에 대해서 그 멤버들은 얼마나 싫어했겠어요. 그래서 법정 다툼을 하다가 법정에서 이제 결국 결정을 내린 게 거기를, 어, 세계 최초의 골프장을 되살리도록 하는 판결이 나왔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다시 이제 올드코스를 골프장으로, 토끼 사육장에서 <laughs> 골프장을 쓰기로 이제 결정이 됐고, 어, 십구 세기에 이제 본격적으로 사람의 이제 손이 좀 닿으면서 그 올드코스 관리 책임자였던 앨런 로버슨이 코스 관리를 했고요. 뭐 이름 들어보신 분들도 있겠는데 그 골프의 아버지라고 하는 톰 모리슨, 톰, 톰 모리스, 모리슨이 아니고 톰 모리스, 톰 모리스가 현재 있는 그 올드코스의 그런 모양을 갖추는 작업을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천팔백육십사 년, 천팔백 년대 중반에 모리스가 코스를 재정비하고 그 다음 해에 이제 십팔 홀 골프장으로 정식으로 만들어서, 어, 천팔백칠십 년대에는 또 첫 홀을 좀 약간 개조했는데, 그러니까 천팔백육십사 년 그때 이제 올드코스가 처음으로 골프장의 모습을 갖추고, 갖추고 이제 골퍼들에게 이제 다시 골프장으로서 이제 제공이 되었고요. 어, 천팔백팔십 년대 올드코스가 이제, 어, 이제 거의 마무리를 해서 현대 지금 보이고 있는 올드코스의 모양새를 갖췄다고 합니다.
이 세상에서 가장 오래된 뭐 그, 그 대회잖아요. 디 오픈. 디 오픈 대회라는 거는 말 그대로 세계 유일한 오픈 대회이고, 오픈 대회라는 이름 자체는 아마추어와 프로가 모두 다 참여할 수 있는 그 열려져 있는 그 대회라고 해서 디 오픈이라고 합니다. 뭐 미국에서는 디 오픈을 브리티시 오픈이라고 부르기도 하는데요. 왜냐하면 자신들의 또 대회인 유에스 오픈 있잖아요. 그 유에스 오픈과 약간 좀 상대적인 그 약간 라이벌 구도의 그런 대회니까 니들도 브리티시 오픈이라고 해라 라고 이렇게 언론에서 이야기도 하는데, 실제 그 공식적인 명칭은 디 오픈이고요. 미국은 유에스 오픈이라고 합니다. 어, 이 골프장의 세인트 앤드루스 올드코스는 그 마인드골프가 어, 지난해에는 가서 라운드 못했지만 또 가봤고, 이 올드코스 주변에 여섯 개의 코스가 있고요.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뉴 코스, 주빌리 코스, 또 올드코스 있고 에덴 뭐 이렇게 해서 총 여섯 개의 코스가 있고, 그 주변에 또 캐슬 코스라는 게 또 가장 최근에 만들어진 링스인 캐슬 코스라고도 있습니다. 또 거기서 조금 더 가면 어, 이천십칠 년에 그 김인경 선수가 우승했던 그 브리-, 리코 브리티시 오픈에서 우승, 우승했던 킹스반스라고 있는데, 킹스반스도 또 현대에서 가장 그 인간이 만든 가장 역사적, 역사적이라고 가장 멋진 그 링스 코스라는 데 있는데요. 마인드골프는 거기서 또 한 네 번 라운드를 했었어요, 지난해. 그래서 이 올드 코스는 여섯 개의 코스의 링스가 모여서 그 세인트 앤드루스에 있는 하나의 또 코스이고요. 링스 코스 중에 하나가 올드 코스고, 방금 전에 얘기 드렸던 대로 바로 옆에 또 뉴 코스라고도 또 있어요. 그래서 이 골프장은 뭐 많은 골퍼들, 또 아마추어뿐만 아니고 프로들도 이 골프장에 가서 라운드 해보는 게 또 꿈이기도 하고요. 언젠가 마인드골프가 이 올드코스 세인트 앤드루스를 다녀온 그 이야기를 같이 갔던, 또 저와 같이 갔던 그 동료가 있거든요. 골프를 상당히 좋아하는, 그리고 또 그분이 많은 도움을 주셔서 실제 갈 수 있게 됐고, 마인드골프와 같이 두 번을 다녀왔던 분과 이 올드코스 또 세인트 앤드루스 코스들을 어떻게 또 다녀오는지, 또 뮤어필드는 또 어떻게 다녀왔는지의 이야기를 한번 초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는, 가보진 못해봤지만 또 가본 사람 얘기를 들어보면 가볼 용기가 또 날 수도 있거든요. 저희는 또 직접 다 예약해서 갔었거든요. 뭐 관광사나 어디 여행사 이런 도움 없이 저희가 직접 다 이렇게 예약을 해서 갔다 왔으니까 그 이야기는 또 다음에 한번 번외편으로 어, 한번 준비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올드코스의 또 장점 중에 하나가 퍼블릭이라서요. 그냥 퍼블릭이 아니고요. 우리나라의 퍼블릭 대중제 골프장들도 있지만 그 대중제 골프장도 그냥 일반인들이 골프장에 가서 심지어는 밥 먹는 것도 대부분 안 돼요.
골프장, 골프장에 골프 치러 와서 밥을 먹어야 되는 <laughs> 것처럼 그 주변에 있는 그 골프장 주변에 가기도 힘들고 간다고 한들 그 골프장 주변을 따라서 이렇게 걷거나 산책하는 그런 것들을 해볼 수 없는데요. 이 올드코스는 세계 명소이기도 하지만 이 대단히 퍼블릭이라 일반 관광객들도 많이 오고요. 일반 관광객들이 그 스월큰 브릿지라고 있죠. 많은 선수들이 은퇴를 선언한 이렇게 다리가 조금 있고 그 뒤에 보이는 배경이 그 R&A 영국 왕실 골프협회와 일 번 홀, 십팔 번 홀이 공유해서 쓰는 페어웨이가 이렇게 배경으로 있는 그 다리가 있는데 그 다리도 꼭 플레이하지 않더라도 일반 관광객들도 그 상황 딱 보고서 딱 올라와서 사진만 딱 찍는 그런 게 가능합니다. 거기에 이제 십팔 번 홀 티샷 하고 그 다리를 이렇게 건너가는 구조로 되어 있는데요. 페어웨이를 걸어가면 그러면서 이제 거기서 백을 메고 사진을 찍고 마인드골프의 핸드폰 배경 사진도 그 위에서 찍은 사진인데요. 많은 관광객들이 또 거기 올라가서 사진 찍거든요. 그냥 골퍼도 아닌데. 근데 골프를 잘 모르시니까 거기서 이렇게 사진 찍고 있으면 십팔 번 홀에서 티샷 치시는 그 골퍼분들이 아, 좀 내려오시라고 내려오시라고. 골퍼. 근데 또 이게 되게, 되게 좀 자연스러워요. 퍼블릭 골프장답게 뭐라고 하지도 않고 또 사랑, 상황에 따라서 또 올라서 사진 찍기도 하고 꼭 골프를 그 십팔 홀 올드코스에서 라운드 하지 않더라도 가서 그 멋진 그 다리 스월큰 브릿지라고 하는데 스월큰 브릿지에서 또 사진도 찍을 수 있는 대단히 퍼블릭 골프장입니다. 그래서 이 골프장은 그 개도 애완동물도 같이 라운드를 할 수 있어요. 마인드골프도 봤는데 어떤 분이 본인의 애완견을 이렇게 같이 산책하고 티잉 그라운드에서 그 주인이 공을 칠 때 그 애완견이 옆에 앉아있다 같이 이렇게 걸어가는 그 정도로 공개돼 있고요. 그 어떤 분들은 이제 가족 중에 한 분이 같이, 왜냐면 역사적인 골프장이기 때문에 거기 한번 가보는 게 소원이기 때문에 거기서 라운드 하는 것도 되게 어려워요. 그냥 돈 내고 칠 수 있는 그런 데가 아니고, 어, 그 골프장에서 라운드를 할 때 동반자가 같이 따라다니면서 사진도 찍어주는 그런 것도 허용을 합니다. 그렇게 대단히 퍼블릭 골프장이, 어, 여러분들의 그, 여러분들이랑 <laughs> 얘기하기보다는 이 해시태그를 한 가장 많은 사만 이천 회의 해시태그가 되어 있는 그 올드코스가 일 등이고요. 올드코스 얘기를 좀 <laughs> 길게 했네요. 마인드골프 직접 다녀오고 그 마인드골프의 버킷리스트 중에 하나였기 때문에 약간 이제 흥분해서 <laughs> 이야기를 했습니다. 어, 그래서 이 위, 이 위를 또 얘기 드리면 이 위도 방금 전에 얘기 드렸던 대로 뮤어필드예요. 뮤어필드는 조금은 그 세인트 앤드루스에서 조금은 좀 더 떨어져 있긴 한데요. 거기는 뭐 관광, 일반 관광객들이 많이 가는 에딘버러라고, 에딘버러 그 공항에서, 에딘버러 시에서 조금 더 가깝긴 합니다.
그 에딘버러가 마인드골프가 그 스코틀랜드 갈 때 그 네덜란드 스키폴 공항에 가서 거기서 경유를 하고 그 다음에 에딘버러 공항에 내리고 그 다음에 거기서 한 한 시간 반, 두 시간 정도 이동을 해서 세인트 앤드류스 가거든요. 그래서 에딘버러에서 조금 가까운 그 골프장인데 이 위인 뮤어필드는 천칠백사십사 년에 회원제 골프장으로 개장을 했습니다. 이 골프장이 또 의미가 있는 그 골프장인데요. 이 뮤어필드가 그 왜 유명하냐면 우리가 일반적으로 지금 많이 쓰고, 일반적으로 우리가 많이 쓰고 있는 골프의 룰 있잖아요. 어, 뭐 이럴 때는 뭐 원벌타다, 뭐 공이 움직이면 이벌타다, 남의 공을 치면 뭐 오구 플레이, 남, 다른 장, 공이 움직인 상태에서 다시 치면 오소 플레이, 다른 장소에서 치면 어떻다, 나무에 걸리면 어떻다, 뭐 이런 골프에 상당히 많은 룰이 있잖아요. 그 룰을 처음으로 어느 형, 어떤 형태로 명문화한 골프 클럽이 이 뮤어필드에서 있었던 회원들이 그런 클럽의 그 골프 룰을 명문화했던, 어, 최초의 골프 클럽입니다. 이 당시에도 뭐, 뭐 내기 골프도 치긴 했겠고, 뭐 어떠한 룰을 가지고 이게 벌타냐 아니냐, 이거는 들어간 거다 안 들어간 거다, 이거는 뭐 위반이다 아니다, 뭐 이런 얘기들을 되게 많이 하다가 천칠백사십사 년에 결성된 Honorable The, The Honorable Company of Edinburgh Golfers. 그래서 그 에딘버러 골퍼들의 뭐 명예로운 뭐 그런 집단 뭐 이런 뜻이죠. 그래서 자신들의 그러한 클럽 이름을 그렇게 지은 거예요. The Honorable Company of Edinburgh Golfers 라고 지은 거예요. 그래서 이 천칠백사십사 년에 결성된 이 그 회원제 골프 클럽에서 처음으로 골프 룰을 이렇게 이렇게 하자라는 이야기들을 좀 명문화했고, 천팔백구십일 년에 뮤어필드 코스를 이제 세우면서 그 원본, 그 어떠한 그 룰을 어떻게 하자라는 원본을 이 골프장에 그 보존을 하기 시작했고요. 마인드골프도 가서 그, 그 당시에 만들었던 코스 디자인에 대한 그 이 종이로 이렇게 그려놓은 그 사진이 있거든, 예, 종이로 그려놓은 설계도가 있거든요. 그걸 또 리뉴얼하고 그런 그 룰을 명문화한 그런 것들을 이렇게 전시해 놨어요. 그래서 그것도 잠깐 또 보고 왔습니다. 그리고 이 코스의 디자인 중에 이제 가장 좀 독특한 디자인 중에 하나가 뭐냐면, 현재 디자인들이 보통 이제 인코스, 아웃코스 개념이 있잖아요. 이 코스 개념을 처음으로 뮤어필드에서 처음 한 거예요.
나인홀 단위의 홀, 홀 구성이라는 거죠. 세인트 앤드루스의 올드코스만 가더라도 어떻게 되어 있냐면 일 번으로 치고 나가서 쭉 가요. 해안가 저 끝까지 옆으로 따라가다 이렇게 끝까지 가서 다시 이제 십 번 홀, 십일 번 홀에서 다시 들어오는. 그래서 중간에 이제 클럽하우스 돌아오지 않고 한 번 삥 돌아서 이렇게 들어오는 코스, 그 코스 구조가 전통적인 링스 코스의 구조인데요. 뮤어필드 처음에 인코스, 아웃코스 개념을 해서 인코스에서 나갔다가 나인홀에 들어오고 다시 아웃코스 십 번 홀에 나갔다가 십팔 번에 들어오는 그 디자인을 처음 한 게 이제 뮤어필드입니다. 그래서 좀 그런 의미에서도 코스 디자인에서도 처음으로 좀 그 당시에 이제 파격적인 코스 디자인을 한 것이죠. 그래서 올드코스를 이렇게 치다 보면요, 어, 한쪽 코스는 바람을 맞바람으로 보고요. 한쪽 코스는 그 뒷바람을 봐요. 예를 들어서 오전에는 뒷바람을 이렇게 좀 치고 나갔다가, 아, 오후에는 뒷바람으로 치고 나갔다가 들어오면서는 맞바람을 한다든지, 오전에는 나가면서 맞바람을 받았다가 들어오면서 뒷바람을 받는다든지, 이런 형태의 코스 구성이 되어 있어요. 바람의 방향은 이제 바닷가에서 이제 불어오거나 육지에서 바다로 불어오는 그런 것들이 일정해서 그 올드 코스에 그 세인트 앤드류스 링스에 있는 그런 코스에 칠 때는 그런 형태의 그 바람을 맞고 한쪽으로 가서 끝까지 갔다가 다시 돌아오는 그런 구조로 되어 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이 뮤어필드는 일반인들한테 공개가 되어 있는 티타임들이 있어요. 매주 화요일 날하고 목요일 날 오전에 제한된 티타임들만 오픈이 되어 있는데요. 전 세계적으로 이 코스를 치려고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몰리겠습니까? 그래서 마인드골프도 이 코스를 거의 일 년 반에서 이 년 전에 예약을 했어요. 우리가 안, 갈지 안 갈지 모르겠으나 일단 예약은 걸어놓자. 그리고 돈을 먼저 내놓는 거죠. 그리고 나서 나중에 안 가게 되면 못 가는 거고 <laughs> 가게 되면 가자라고 해서 그렇게 거의 이 년 전에 예약을 해놓고 다녀왔고요. 어, 역사적인 골프장에서 잘 라운드를 하고 왔습니다. 날씨도 좋았고 그래서 뭐 아주 뭐 사진도 아주 이쁘게 잘 나왔고요. 이 골프장은 회원제라서요. 이 골프장의 클럽하우스 가서 이제 식사를 하려고 했더니 이 골프장은 여전히 클럽하우스에 들어갈 때는 그 정장, 자켓을 입어야 된다고 해서 이 여행 가방도 이제 대단히 많이 챙겨야 되는데 거기에 수트케이스를 하나 또 수트를 또 가져가야 되냐 말아야 되냐 고민하다가 동반자 모두 밥은 먹지 말자. 그냥 우린 골프만 치고 오자고 해서 이제 클럽하우스 안에 들어가지는 못했어요. 체크인 할 때 그 체크인하는 곳에 약간의 기념품을 파는 그런 곳이 있는데 거기까지만 가봤고요. 실제 식당에 들어가서 식사는 못했습니다. 혹시 다음에 갈 기회가 되면 꼭 자켓을 챙기고 가서 식사를 한번 해보려고 하고요.
이 골프장은 아직까지 여성 회원을 받지 않고 있습니다. 오거스타 내셔널도 최근에 그 라이스 그 국무장관이었죠. 그리고 또 아이비엠의 여자 회장을 이제 처음으로 여자 회원을 받았는데, 이 뮤어필드는 아직까지도 그 여자 회원을 받지 않고 있어서, 어, 이천, 아니, 천, 이천십육 년 그때쯤에 R&A에서 더 이상의 그 디 오픈 대회는 뮤어필드에서 하지 않겠다라고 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 디 오픈은 그 뮤어필드에서 열리지 않을 거고요. 이 회원제 골프장들은 한국의 회원제 골프장들하고는 약간 다르게 회원들이 먼저 회원 클럽들을 먼저 만들고 거기에서 돈을 모아서 골프 클럽을 만드는 그런 형태의 회원제입니다. 우리나라에서 있는 일반적인 회원제는 골프장을 건설하고 거기서 이제 회원권을 파는 구조인데 약간 다르죠. 그래서 원래 회원제라는 거는 회원들의 돈으로 운영을 하고, 만약에 골프장이, 어, 수익이 안 좋으면 회원들이 돈을 모아서 다시 그 수익을 채우는 그런 구조가 되어 있어요. 우리나라에 있는 그런 회원제하고는 조금 다르죠. 우리나라에도 뭐 안양씨씨 같은 데는, 어, 일 년에 소모성으로 이렇게 내야 되는, 소모성이에요. 소모성으로 내야 되는 회비가 아, 칠천에서 팔천만 원 정도로 알고 있거든요. 마인드골프 알기로는. 그거는 이제 소모성으로 그런 회원들이 골프장을 이제 경영하기 위해서 그렇게 내는, 객출해서 내는 그런 회비인 거죠. 원래 이제 회원권을 사는 또 회원, 회비는 또 그 회원권을 사는 또 금액은 또 따로 있는 거죠. 그래서 이러한 회원제 형태의 골프장으로서 이제 뮤어필드는 지금도 운영을 하고 있다라는 이야기를 잠깐 드리고요. 그 코스 자체는 대단히 뭐 아름답습니다. 페어웨이와 러프가 명백하게 구분이 되고요. 러프에 들어가면 공을 찾기조차 힘듭니다. 찾기조차 힘들면 사실은 치는 건 뭐 두말하면 잔소리겠죠. 그래서 거의 러프에 들어가면 아마추어들은 벌타 맞고 나오는 게 아주 뭐 타수를 좀 줄이는 <laughs> 방법이고요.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정교하고 정확한 샷을 요구하고, 예전에 잭 니클라우스도 이 골프장에서 어, 디오픈 우승했을 때 거의 드라이버를 쓰지 않았죠. 타이거 우즈도 거의 이 브리티시 오픈에 보통 나가면 이 번 아이언을 드라이버 대신 많이 쓰는, 그래서 디오픈 골프장은 그렇게 페어웨이와 러프, 말 그대로 잘 친, 정확하게 친 샷과 아닌 샷에 대한 보상을 명백하게 하는 대회로 유명하고요. 선수들이 되게 많이 좀 골탕을 먹는 대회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오늘 그 다른 골프장들도 여러 개 있는데, 어, 상징적으로 세인트 앤드루스의 올드코스 일 등, 그리고 이 등인 그 뮤어필드, 그리고, 어, 여러분들이 많이 아는 미국 캘리포니아에 있는 페블비치, 그리고 그게 사 위, 그리고 오거스타내셔널, 마스터즈가 열리는 오거스타내셔널 팔 위, 그리고 트럼프, 미국 대통령이죠. 트럼프 인터내셔널, 그 스코틀랜드에 있는, 방금 전에 얘기 드렸던 대로 캘리포니아에도 있는데요. 그게 십오 위를 했다라는 거고요. 여기 표에 잠깐 보이면 세인트 앤드루스의 올드코스의 그린피가 얼마냐면 어, 피크 시즌에 백구십오 파운드, 마인드골프는 백팔십 파운드에 쳤는데 대략 그 가격이 한 일 점 오로 곱하면 돼요. 백팔십 파운드는 한 이십칠만 원, 이십팔만 원 정도 된다고 보면 되고요. 뮤어필드는 이백칠십 파운드, 거의 한 오십만 원 돈 정도가 됩니다. 그래서 하지만 뭐 우리가 평생 한번 가보는, 거의 못 가보는 골프장이기 때문에 이렇게 라운드 하면 되고, 사실 우리나라 골프장도 뭐 이십만 원, 이십오만 원 골프장들이 많이 있으니까 그렇게 따져보면 또 그렇게 비싼 건 아니라고 할 수 있죠. 어, 트럼프 인터내셔널 스코틀랜드는 백오십 파운드고요. 이게 조사한 게 영국이라서 파운드로 되어 있고, 페블비치가 좀 비쌉니다. 여기 로-, 리스트 되어 있는 중에 제일 비싸고요. 페-, 페블비치가 한, 아, 사백이십 파운드니까 육백 불, 거의 한 칠십만 원 정도 되는 겁니다. 페블비치는 돈을 내고 거기에서 숙박을 하고, 숙박하는데 한 제일 싼 방이 한 천백 불 정도 돼요. 그래서 한 천오백 불 정도 내시면, 내시고 그린피를 또 별도로 한 칠백 불 정도를 내시면 라운드를 할 수 있습니다. 페블비치는. 그래서 미국으로 넘어오면서 자본주의 골프가 되면서 미국 쪽 골프장들이 비싸긴 하네요. 네, 그래서 오늘은 그 많은 골퍼분들이 가보고 싶은 전 세계 골프장들 중에 인스타그램에 이렇게 거론되었던, 해시태그로 거론되었던 골프장 십오 위까지를 소개를 했고요. 어, 마인드골프는 공교롭게도 열다섯 개 골프장 중에 두 군데를 가봤네요. 두 군데를 가보고 라운드 해봤고, 페블비치도 가봤는데 아직 라운드 못 해봤고요. 그래서 이러한 세계적인 골프장들에서 한 번씩 가보고 라운드를 해보는 걸 버킷리스트처럼 생각을 하고, 시간이 될 때 이런 골프장들을 한번 가보는 것도, 물론 뭐 이렇게 동남아, 일본, 중국 이런 곳에 가서 이제 많이 치는 것도 좋지만, 어느 정도 이제 한국에서 라운드도 많이 했고 이런 주변에 있는 동남아, 중국, 일본 이런 골프장에서도 많이 쳐봤으면 조금은 좀 의미 있는 골프장들을 또 계획을 잘 잡아서 가보면 그것도 굉장히 골퍼로서 뜻있는 그런 여행이 될 거다라는 측면에서 오늘은 세계적인 골프장을 알려드렸습니다. 어, 이걸로 오늘 이야기는 마무리 드리고요. 항상 배려하는 골프 하시고요. 이상 골프 이벤젤리스트 마인드골프였습니다. Don't worry, just play mind golf. Bye!